자, 시월 학력평가 문제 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잘 읽어보면 음, A와 B 중 하나는 일정한 전류가 다른 하나는 어, 세기를 바꿀 수 있는 전류 I가 있고 어, 그것에 따른 에, P 지점의 세 전류에 의한 어, 합성 자기장이 표현되어 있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세기를 표현한 그림이 나와 있죠. 자, 그래서 필요한 정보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이 문제에서 자기장의 세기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어, 결국 이거는 방향은 없고 크기의 정보만을 의미한다. 즉 이게 양수라고 해서 뭐 점에서 나오는 방향 이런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어, 조금 편한 게 그래도 전류의 방향이 이렇게 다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또 봐야 될 것은 음, 두 개 중에 하나는 고정이고 하나가 변할 때 그 변하는 전류가 이 아이 제로가 흐를 때 어, 자기장이 영이 된다라는 사실을 하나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어, 에이비씨가 각각 P에 미치는 자기장의 효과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. A 같은 경우는 어, 앙페르 법칙을 써보면 들어가는 방향에 자기장을 만들고 B 역시 들어가는 방향에 자기장을 만들고 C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렇죠. 나오는 방향에 자기장을 만들게 되겠죠. 자, 근데 A가 고정인지 어, B가 고정인지 모르죠. 그럼 뭐 두 가지 경우를 한번 나누어서 한번 풀어봅시다. 일 번 A가 고정전류 아이에이가 흐를 때. 자, 그러면 B가 이제 이 아이 제로가 흐를 때 P에서 자기장 영이 되는 거죠. 그럼 들어가는 것과 나오는 것의 크기가 같으면 되니까 우리는 C가 어떻게 쓸 수 있냐. 자, 상수는 생략하고 쓰면 거리 D도 다 생략하고 쓰면 A가 만드는 자기장은 삼분의 아이에이에 들어가는 걸 만들고 이때 B가 이 아이 제로가 흐르면 마찬가지로 들어가는 방향에 이 아이 제로가 흐를 때 이때 B는 C가 만드는 것은 나오는 거에 일분의 아이 제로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 식을 잘 분석해 보면 이렇게 이렇게 소거하면 풀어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아이에이가 영이 되죠. 그죠? 전류가 안 흐른다는 말이 되죠. 그죠? 그죠? 그래서 따라서 이 문제에서 모순이 됩니다. 아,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A가 고정전류가 아니구나. 그럼 두 번째, 만약에 예, B가 고정 전류, 자, 그때의 값을 아이비라고 하면 흐를 때 예, 식을 써보면 음, 마찬가지로 A에다가 이 아이 제로가 흐르니까 삼분의 이 아이 제로 들어가는 거 더하기 이분의 아이비는 나오는 거 일분의 아이 제로. 자, 이 등식은 모순이 안 되겠죠. 그죠? 따라서 아이비를 구해보면, 계산을 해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삼분의 일에다가 삼분의 이가 되겠죠. 삼분의 이 아이 제로가 됩니다. 그죠? 자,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아이비가 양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설정한 방향, 요 방향과 통한다라는 것이고, 어, 문제에서 설정한 거하고 어, 통하니까 이 경우가 답이 되겠죠. 따라서 음, 어, 일정한 전류가 흐르는 것은 에, B가 고정전류이고 그 아이비 값은 삼분의 이 아이 제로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 자, 이상입니다.